오늘은 아주 느낌 좋은 고급스러운 실크 느낌이 나는 이렇게 톡톡하면서도 이렇게 자연스러운 린넨을 가지고 외주름 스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폭 길이가 팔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천이 집에 있길래 요 폭 길이가 이제 팔십팔 센티미터, 음, 이 넓이는 한 백 센티미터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되는 원단이 있길래 요 원단을 가지고 이렇게 주름이 들어가는 이렇게 주름을 잡아서, 어, 아주 요 위에는 그냥 고, 고무줄을 대고 고무줄을 대서, 어, 아주 편안한 외주름 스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형태가 될 거예요. 이제 패턴 없이 재단할 건데요. 치마의 길이는 팔십팔 센티미터를 다 쓰고, 음, 이 허리선은, 허리 폭은 그러니까 사분의 일 폭이 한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십오 센티미터 되는 거를, 음, 이십오 센티미터는 그 허리선으로 남기고 이십오 센티미터 되는 부분은 이제 스커트 그 주름분으로 들어갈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 처음에 이 부분 이 점 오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는 이건 허리선, 그 다음에 뭐 오 센티미터 정도, 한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에서 뭐 육 센티미터 정도 사이 될 거예요. 이건 그냥 자기 이 스커트 남은 거에 따라서 주름 분량을 정하면 될 것 같고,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부분을 주름을 하나 집어넣고 다시 오 센티미터 띄우고 요것도 허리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오 센티미터에서 또 육 센티미터 되는 부분, 거의 육 센티미터 되는 부분을 또 저는 주름 두 번째 주름을 집어넣을 거예요. 그리고 다시 오 센티미터 되는 부분을 허리선으로 하고 육 센티미터 되는 부분을 이제 세 번째 주름이 들어가고 다시 오 센티미터, 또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에 네 번째 주름이 들어가고 또 오 센티미터 정도 허리선을 하고 나머지 음, 이 끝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부분을 띄워놓고, 그러면 이제 요 허리선 분량 이 점 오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 해서 이거 오 센티미터가 되고, 하나, 둘, 셋, 넷 해서 요 총 주름이 안 들어가는 부분이 이십오 센티미터. 그래서 그냥 고무줄로 자기 엉덩이 둘레를 한, 저는 음, 한 백 센티미터 잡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분의 일이니까 이십오 센티미터가 되게 엉덩이 둘레 사분의 힙 부분이 요 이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이 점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여기 마지막에 이 점 오 센티미터를 남겨두고 이렇게 다섯 번째 주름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한 이십 센티미터까지, 이십 센티미터까지 선을 그어서 맞은편도 이렇게, 이렇게 이 점 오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 주름 하나, 오 센티미터 간격 띄우고 주름 하나, 간격 띄우고 주름 하나, 이렇게 해서 이제 표시를 다 해두었어요. 한쪽 끝에서부터 이렇게 그려서 핀으로 주름은 이제 미싱으로 박아도 되는데 그냥 저는 요새 손바느질에 재미가 붙어가지고요. 그냥 홈질로 퀼트 실로 이렇게 박으면 튼튼해요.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퀼트 실을 가지고 요 허리선에서 힙 위치까지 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이로 이렇게 홈질을 했어요. 그래서 주름을 만들었습니다. 어, 처음에 시작하는 부분은 이 점 오 센티미터, 요 주름은 뭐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요 간격은 오 센티미터, 또 하나 주름 하나 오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띄워서 끝까지, 요 끝에도 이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주름을 쭉 만들었어요. 음, 이거는 앞판 만들고 또 뒷판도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지-, 이 주름을 한 방향으로 이렇게 한 방향으로 다림질을 해줍니다. 이제 앞판과 뒷판을 이렇게, 저는 이제 이쪽을 겉면으로 쓸 거예요. 이렇게 겉면을 써도, 어, 예쁠 텐데 저는 이번에 그냥 풍성한 느낌으로 이렇게 겉면에 주름을 잡은 이쪽을 겉-, 겉면으로 써서 이렇게 겉과 겉을 마주대고 이게 손바느질이 굉장히 재밌는 천이라 그냥 어, 이쪽은 이렇게 이제 올이 풀리지 않는 식서 부분이라 이렇게 이제 어, 그냥 오버록을 안 치고 이쪽은 올이 풀리, 풀려서 이제 커트를 좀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오버록으로 시접 처리를 했습니다. 겉과 겉을 마주대고 스커트의 앞판과 뒷판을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연결해 줍니다. 스커트의 앞판과 뒷판의 옆선을 이어서 이렇게 스커트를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이 주름이 있는 부분을 바느질로 좀 징궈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방향으로 주름을 미싱으로 이렇게 박아도 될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이 원단이 너무 손바느질이 예쁘게 돼가지고 그냥 앉아가지고 꼭 뭐 정확하게 센티미터를 맞춰서 안 해도 이 손바느질은 그 자연스러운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그냥 여기 주름이 없는 부분도 그냥 홈질로 살짝살짝 떠서 힙 부분에서 이렇게 주름이 고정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위에 허리선을 제가 이제 이 원단이 딱 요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이 안에 허리선 할 원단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회색 이런 천이 있길래, 이 린넨이 있길래 린넨으로 겉면 쪽에서 이렇게 쭉 박아서 미싱으로 겉과 겉을 마주대고 이렇게 미싱으로 박아줍니다. 허리단을 겉과 겉을 마주대고 미싱으로 박았습니다. 박아서 안감, 안쪽으로 꺾어서 다시 한번 어, 시접을 같이 해서 이렇게 미싱으로 박아서 이렇게 꺾어지기 쉽게 한번 더 박아주었습니다. 이렇게 박아서 허리 고무줄을 자신의 허리, 음, 선, 허리 길이에 맞추어서 이제 넣어줄 건데요. 음, 길이를 맞춰서 이렇게 맞춰서, 음, 요 고무줄을 감쌀 수 있는 간격, 두, 넓이로 이렇게 해서 미싱으로 박아줍니다. 그래서 쭉 박아, 박아주고 이제 고무줄을 넣어줄 거예요. 요 끝부분까지 이렇게 다 미싱으로 박아서 이제 고무줄을 넣으면 힘들어서 여기 그냥 시접 처리만 살짝 해가지고 좀 트임을 주고 고무줄을 넣고 나서 마저 이제 미싱으로 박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하기 전에 허리선을 이렇게 그리, 이렇게 선을 그어 주었어요. 요 정도, 어, 공, 요 정도의 이제 허리 둘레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미싱으로 여기를 튼튼하게 박아줍니다. 고무줄을, 음, 허리, 허리 선에다 넣어주고 이렇게 미싱으로 박았습니다. 고무줄하고 안감 요 허리하고 이렇게 홈질을 해서 이렇게 고정시켜 주었어요. 그래야지 이제 고무줄이 이렇게 엇갈리거나 이렇게 움직이지 않거든요. 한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이제 홈질로 주름부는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 요 간격, 주름과 주름 사이의 간격은 오 센티미터씩 해서 이렇게 아주 균일하게 주름을 앞뒤판 구분 없이 이렇게 다 주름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잡고 나서 한, 한 십팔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되는 한, 어, 허리, 그러니까 어, 엉덩이, 그러니까 힙둘레 쯤에다가 이렇게 고정시켰어요. 주름을 이렇게 홈질로. 이건 뭐 미싱으로 해도 되는데 저는 이번에 이 원단이 굉장히 이렇게 손바느질 할 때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손바느질을 많이 했어요. 또 손바느질 하면 굉장히 또 느낌이 자연스러우니까 이렇게 아주 단순한 거는, 어, 손바느질 하면서, 어, 마음도 좀 편안하게 고요하게 만들어주고 옷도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주름을 이렇게 잡아서, 어, 여기까지는 이렇게 외주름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요 밑에는 아주 자연스러운 이제 개더가 지는, 이렇게 주름이 아주 자연스럽게 지는 그런, 음, 허리 스커트입니다. 밑단은 이렇게 해서 세발뜨기로 마무리했습니다.